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김밥을 만들어 볼 건데요. 김밥을 만드는데 김밥 속 재료가 삼겹살이에요. 얇게 썰어진 삼겹살을 가지고 같이 들어가는 재료로 김밥을 한번 말아 볼게요. 보통 삼겹살을 먹으면 깻잎, 쌈장, 표고버섯, 쌈무, 마늘하고 고추, 계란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번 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오래 걸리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버섯은 간장에 졸여줄 거기 때문에 버섯을 먼저 썰어서 간장에 졸여 볼게요. 버섯은 채 썰어 주시면 돼요. 버섯을 간장 양념해서 졸여줄 거예요. 간장 두 개, 설탕 하나, 물엿 하나, 물 이백 씨씨. 소스가 끓으면 버섯을 졸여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깻잎. 깻잎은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말아주셔도 되는데 이 안에 들어간 재료들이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채를 썰어서 넣어줄게요. 먼저 깻잎은 꼭지를 제거하고 그다음 채 썰어줄게요. 아, 쌈무는 단무지를 대신해서 넣어줄 건데 물이 많기 때문에 먼저 물기를 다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채 썰어줄게요. 물기를 제거한 쌈무를 채 썰어줄게요. 간장이 이제 끓어올라서 버섯을 넣어주고 이제 조금 졸여줄 거예요. 삼겹살을 그냥 사용하면 크기 때문에 채 썰어서 사용할 거예요. 어, 표고버섯이 간장 소스를 머금을 수 있게 살짝만 졸여줬어요. 음, 졸여서 물기를 빼줬고요. 마늘하고 고추는 작기 때문에 김밥에 넣으면 움직여서 그냥 다 다져서 밥이랑 양념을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줄게요. 고추는 씨를 빼서 다져주시면 돼요. 마늘도 전부 다져줄게요. 마늘은 칼 면으로 으깨서 다지시면 편해요.
계란은 지단을 부숴줄 거예요. 계란에 소금 약간 넣어주고요. 계란을 풀어서 지단을 붙여줄게요. 팬에 기름을 발라서 지단을 외곽을 먼저 익혀주신 다음에 뒤집으면은 잘 뒤집을 수 있어요. 젓가락으로 외곽을 떨어뜨려 주신 다음에 뒤집으시면 돼요. 삼겹살을 볶아줄게요. 후추, 소금, 다진 마늘을 여기 고기에 좀 넣어줄게요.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간장 살짝 넣어줄게요. 이 삼겹살이 보시면 기름이 많기 때문에 체에 걸러서 기름을 빼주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돼요. 이 밥을 양념해 줄게요. 밥이 뜨거울 때 다져놨던 고추하고 마늘을 넣어주세요. 참기름 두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삼겹살 김밥이기 때문에 쌈장을 밥에 같이 넣어서 쌈장 한 스푼, 두 스푼 한번 비벼보고 부족하면 더 넣을게요. 밥 양이 삼 인분 기준이에요. 쌈장도 세 숟가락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밥이 이렇게 다 됐고요. 준비가 김밥을 한번 말아볼게요. 삼겹살, 계란 지단, 표고버섯, 쌈무, 깻잎 한번 김밥을 싸보도록 할게요. 김을 보시면 이 매끄러운 면하고 이 까칠까칠한 면이 있는데 이 매끄러운 면이 어, 김밥 바깥으로 나갈 수 있게 그렇게 놔주시면 돼요. 그리고 밥을 올려줍니다. 밥을 올려서 삼분의 이 지점까지 펴주시면 돼요. 깻잎을 먼저 넣고 삼겹살, 쌈무, 표고버섯, 계란 치단. 한번 썰어 볼게요.